맥북과 같이 사용하기 찰떡같이 좋고 화질과 편의성으로 끝판왕으로 불리는 휴대용 모니터가 있습니다. 휴대용 모니터는 노트북이나 스마트폰 같은 기기에 추가 화면을 연결해 카페 같은 외부 공간에서도 작업을 쉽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USB-C 케이블 하나만 연결하면 별도의 전원 연결 없이 쓸 수 있어서 사용하기 간편한 제품이 있는데요. 오늘은 디자인과 사용 편의성에서 끝판왕이라 불리는 제품 두 가지를 사용해보고 비교해드리겠습니다. SOTSU는 중국에서 2015년부터 모니터 자체 제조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에서 만든 모니터 브랜드입니다. 높은 빌드 퀄리티와 알루미늄 바디 디자인 같은 요소 때문에 미국에서 먼저 주목을 받았어요. 디자인만 봐도 애플 제품과 사용하기 좋은 형태로 만들어졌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해외 매체에서는 맥북, 아이패드와 함께 쓰기에 최고의 디스플레이다 와 같은 좋은 반응을 얻고 있어요. 설명만 들어도 아시겠지만 프리미엄을 지향하는 브랜드입니다. 제가 구매한 SOTSU 플립액션 터치 14인치 제품은 14인치 IPS 패널, 화면비 16대 9의 FHD 해상도이고 색영역은 100% sRGB, 명암비 1500대 1, 밝기 400니트 60Hz입니다. 가격 대비해 스펙이 높은 편은 아니에요. 이보다 더 높은 스펙의 모델도 있는데요. 플립액션 프로 제품은 2.5K이고 엘리트 제품은 4K인데요. 가격이 각각 90만원대, 120만원대입니다. 도저히 구매하기 어려운 가격이라 스펙은 낮지만 사용 편의성은 비슷한 플립액션 터치 제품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디자인 얘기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메탈 바디로 내구성이 좋고 애플 제품과 같은 고급스러움이 느껴져요. 저는 이 베이스 스탠드가 함께 포함한 구성으로 구매했는데요. 이렇게 뒷면에 자석으로 붙어있기 때문에 떼서 연결하면 접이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높이 조절과 각도 조절이 돼요. 나름대로 많은 휴대용 모니터를 사용해 봤는데요. 사용해본 제품 중 베이스 스탠드의 편의성이나 완성도가 가장 좋은 제품입니다. 180도 돌아가서 세로, 가로 활용이 자유로워요. 높이 조절까지 하면 딱 내가 원하는 위치와 각도로 사용할 수 있어서 이 베이스 스탠드 하나만으로 사용성이 배는 올라가는 느낌입니다. 구매 생각 중이시라면 이 스탠드가 포함되어 있는 버전으로 구매하세요. 휴대할 때는 분리해서 접은 다음에 다시 후면에 부착해주면 되는데요. 두께가 0.5인치라 납작해져서 슬리브 케이스 넣어 휴대하기도 편합니다. SOTSU가 다른 브랜드 제품에 비해 비싼 편임에도 이런 특징 때문에 선호하는 분이 많아요. 모니터 무게도 676g이고 스탠드까지 합치면 1kg이에요. 전력 소비도 4W로 상당히 적은데요. USB-C 포트로 화면 출력과 동시에 pass-through 충전이 가능합니다. 별도의 전원 없이 기기만 연결해도 작동되고 HDMI 입력도 가능한데요. HDMI로 연결하면 터치는 비활성화돼요. 말씀드린 대로 10포인트 정전식 터치스크린을 지원합니다. 손가락이나 스타일러스도 사용 가능해요. 단 애플 기기에서는 터치 기능이 제한적으로 동작하는데 나중에 업그레이드 될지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완벽하지 않아요. 디스플레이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FHD에 기본적으로 glare 패널입니다. 해상도가 아쉬운데요. 밝기가 400니트이고 명암비가 나쁘지 않아서 실제로 봤을 때 체감적으로 크게 아쉽지는 않았어요.
FHD라서 문서 작업 시 상대적으로 해상도가 아쉽습니다. 글자가 약간 뭉개지듯 보여서 시력이 살짝 나빠진 것 같은 착각이 들어요. 물론 작업하는 것 자체는 큰 문제 없습니다. 또 터치 모델임에도 애플 기기에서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점도 아쉬운 점입니다. SOTSU 모니터 자체가 애플 제품 감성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어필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의아했어요. 또 가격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 정도 가격이면 2.5K 이상의 프리미엄 휴대용 모니터를 구매하고도 남는 가격이기 때문이에요. 베이스 스탠드가 편리하고 퀄리티 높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본체와 연결하긴 쉽긴 한데 분리도 자성이 없는지 쉽게 빠져서 들고 이동할 때 조심해야 합니다. 기껏 잘 만들어 놓고 이런 부분에서 디테일을 놓친 것 같아서 신생 브랜드의 한계인가 싶었어요. 모니터 하면 LG, LG 하면 모니터라고 불릴 만큼 브랜드 이름 하나만으로도 대체하기 어려운 제품이 이 그램뷰입니다. 이전에 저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램뷰 3세대는 1인치가 더 늘어난 17인치이고 뒷판에 퀵스탠드가 생겼어요. 17인치 IPS 패널에 16:10 화면비 2.5K 해상도입니다. 99% DCI P3 색 영역 지원으로 준수한 화질을 제공해요. 명암비는 1200:1, 밝기는 350니트 정도입니다. 고화질의 가볍고 사용하기 편한 제품입니다. LG라는 믿을만한 브랜드의 제품인 만큼 결국 돌고 돌아 그램뷰를 선택하게 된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그램뷰의 가장 큰 특징은 연결성과 화질입니다. 두 개의 USB-C 포트와 한 개의 미니 HDMI 포트가 있는데요. 다중 연결이 가능합니다. 휴대용 모니터지만 데스크용으로도 사용하는 분이 많기 때문에 여러 대의 PC를 사용하는 분에게 유리하겠죠? 또 SOTS와 마찬가지로 선 하나만으로 별도의 전원 공급 없이 바로 연결이 됩니다. SOTS와 달리 anti-glare 패널이 적용되어 있어 빛 반사를 최소화했습니다. 야외나 조명 아래에서도 비교적 눈부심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보통 이런 non-glare, anti-glare 처리가 되어 있는 디스플레이가 더 가격이 나가는 편입니다. 화질이 선명하고 색범위가 넓은 편이라 디스플레이에 대한 만족감이 큽니다. 맥북의 디스플레이가 상당히 좋은 걸로 유명한데요. 맥북과 함께 써도 크게 거슬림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퀵스탠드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원래 기존 그램뷰는 커버 겸 스탠드가 함께 구성되어 있었는데 3세대부터 아예 자체 퀵스탠드가 있어요. 이 부분이 꽤 단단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기본 구성인 파우치에서 꺼내 퀵스탠드를 펴고 선 하나만 꽂으면 바로 사용이 가능해서 설치 편의성 때문에 더 자주 사용하게 되는 제품입니다. 생산성이 확 올라가는 느낌이 들어요. 무게는 780g인데요. 17인치라는 크기에 비해 가볍게 느껴져서 부담이 없더라고요. 또 스피커가 있는데요. 풍부한 사운드는 아니지만 보조용으로 사용하기 나쁘지 않아요. 식사할 때 스마트폰을 연결해 TV 볼 때 좋겠죠?
SOTSU와 마찬가지로 가격이 비싼 편입니다. 사실 베이스 스탠드까지 하면 SOTSU 쪽이 더 가격이 나가지만 SOTSU는 전체적으로 알루미늄 소재의 고급스러운 마감이에요. 반면에 그램뷰는 플라스틱 베젤에 전체적으로 비싼 가격에 비해 고급스러운 느낌은 덜합니다. 맥북과 다른 노트북 제품을 비교할 때 소재에서 주는 차이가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들어 아쉽습니다. 퀵스탠드로 각도 조절은 가능하지만 높이 조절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제 3세대까지 출시되었는데 여전히 60Hz 주사율인 점도 단점이에요. 물론 애초에 게임을 하는 용도보다는 문서 작성, 영상 편집 등 작업용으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정도는 아닙니다. 직접 들고 다니면서 사용했을 때 얼만큼 잘 사용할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런 기준에서 보면 두 제품 다 휴대성과 편의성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두 제품 모두 기본 구성에 파우치가 있는데요. 파우치에 넣었을 때 들고 다녀도 부담 없는 무게이고 연결 및 설치 편의성도 만족스러웠어요. 특히 카페 등에서 사용할 때 좀 지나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크게 눈에 띄지는 않더라고요. SOTSU의 경우 특히 전력 소비가 낮아서인지 스마트폰과 연결해도 스마트폰 배터리가 빠르게 닳지 않습니다. 특히 맥북과 조화가 워낙 좋아서 디자인 만족도가 크더라고요. 그게 실제 사용성이랑 무슨 상관이냐라고 하는 분도 있을 텐데요. 많은 제품을 사용하면서 느끼는 점이 제품이 예뻐야 더 손이 자주 가고 더 많이 사용하게 된다는 점이었어요. 그런 감성적인 측면이 채워집니다. 다만 이 SOTSU 로고가 무난하지만 좀 거슬리긴 해요. LG 그램뷰 역시 가볍고 화질이 좋다 보니 들고 다니면서 사용하기 편했는데요. 높이 조절이 되지 않는다는 점 때문에 오랜 작업을 할 때는 의외로 잘 사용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오히려 집에서 컨텐츠 감상할 때나 편집용 서브 모니터로 더 활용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 점에서는 오히려 사용 시간은 그램뷰 쪽이 더 길었어요. 형광등을 켜놓고도 빛 반사가 잘 되지 않으니까 눈이 더 편하게 느껴지는 점도 장시간 사용하게 된 이유 중 하나입니다. 가벼운 TV를 하나 들고 다니는 느낌이라 캠핑할 때 폰만 연결해서 쓰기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또 SOTSU보다 파우치가 좀 더 고급스럽습니다. 그램뷰 3세대가 2세대보다 1인치 늘어난 17인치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게 좀 애매한 사이즈인 게 15인치 노트북, 16인치 맥북 프로를 사용하는 분이 많잖아요. 이 크기에 딱 맞는 보관용 가방을 구매했다면 미세한 차이로 그램뷰 3세대도 함께 보관하기 어려울 수 있으니 이 부분 참고하세요. 두 제품 다 가볍고 사용성이 편하기 때문에 비싼 가격만 아니라면 대다수 사용자에게 추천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다만 아주 약간의 차이 때문에 추천하는 분은 이렇게 나뉘어요. SOTSU의 플립액션 터치는 태블릿 스타일의 사용감을 원하는 분에게 적합합니다. 터치와 펜 사용도 가능하고 높낮이 조절과 각도 조절이 수월한 만큼 스마트폰, 태블릿의 화면 확장용으로 쓰기 좋기 때문이에요. 또 아이패드나 맥북과 디자인 조화도 잘 맞기 때문에 애플 감성을 중요시하는 분에게도 잘 맞는 제품입니다.
LG의 그램뷰 3세대는 대화면 생산성을 추구하는 분에게 잘 맞는 제품입니다. 특히 영상 편집용으로는 17인치 화면도 넓고 화질도 선명한 그램뷰를 더 추천해드려요. 내장 스피커도 있기 때문에 집에서 영상 감상, 콘텐츠 소비용 제품을 찾는 분도 그램뷰가 더 잘 맞을 거예요. 가격 때문에 고민 중이라면 30만원대로 구매 가능한데 스펙 차이는 거의 없는 그램뷰 2세대를 추천해드립니다. 오늘은 보조용 휴대용 모니터 끝판왕으로 불리는 SOTSU의 플립액션과 LG 그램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두 제품 다 분명 좋은 제품은 맞지만 그만큼 가격이 많이 나가잖아요. 특히 SOTSU의 경우 더 높은 스펙의 모델은 가격이 100만원대이기 때문에 가성비를 중요시하는 분에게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은 아니니까 참고해서 신중히 구매하세요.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스펙과 특징 한 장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리뷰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